안녕하세요, 더백입니다. 이번 시간은 storage에 저장된 파일을 삭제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전 시간 blur hash 이미지는 삭제하고 삭제 버튼을 추가합니다. 기존 버튼 위젯을 row 위젯으로 감싼 뒤 삭제용 버튼을 추가합니다. 가운데는 패딩 말고 vertical divider 위젯을 사용해 간격을 벌려주고 삭제 버튼의 스타일을 적절히 설정합니다. 이제 버튼 클릭 시 storage에 등록된 이미지가 삭제되도록 액션을 설정해 봅시다. Storage에 저장된 파일을 삭제하기 위해선 delete data라는 액션을 사용합니다. 타입은 storage가 있는 firebase이고 삭제할 값의 경로는 기존 경로와 동일한 widget state에 있는 upload file 값으로 지정해주면 되겠죠. 현재 로그인된 유저 계정과 연결되어 있는 storage 파일을 즉시 삭제해 줍니다. 그리고 삭제가 되면 snackbar 메시지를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이미지 파일을 하나 업로드해서 storage 콘솔 현재 로그인 되어 있는 유저 계정과 연결된 폴더 안에 업로드된 파일을 확인합니다. 유월 칠 일 오늘 날짜로 업로드한 이미지가 맞죠. 그 다음 파일을 삭제해 보죠. 삭제는 완료되었는데 페이지에선 변화가 없습니다. 테스트 모드에선 delete data 액션은 자동으로 페이지를 리빌딩 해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device에서 작동시키면 다음처럼 페이지 리빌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어서 storage 콘솔에서도 새로 고침해서 다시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유월 칠 일자에 업로드한 이미지 파일이 삭제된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테스트 모드 페이지에도 새로 고침해 보면 이미지가 삭제되어 사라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storage 내 파일을 삭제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